22년차 직장인 문과장의 간식생활. 제가 요즘 완전 꽂혀있는 과자는 아몬드 빼빼로입니다. 다이소에서 사고 쿠팡에서도 사고 아주 난리 난리. 이거 맛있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. 빼빼로 중에 원탑은 아몬드. 과자는 진짜 클래식이 짱입니다. 골드 키위. 골드 키위 맛 진짜 작살납니다. 우연히 사본 건데 이렇게 달 줄이야. 와, 샤인머스켓보다 달아요. 진짜 쌍따봉 나오게 맛있음. 올해 먹은 과일 중 최고입니다. 마음이 급하면 떨어뜨릴 수도 있지. 괜찮아요. 내가 다 먹을 거니까. 단 한 톨도 놓치지 않겠다. 오랜만에 린도 CU 갔다가 2+1 하길래 집어왔습니다. 오, 귀한 거 떨어뜨릴 뻔했네. 역시 이 맛이지. 제가 제대로 꽂혀있다고 했죠? 그 옛날 옛적 빼빼로에 아몬드 올릴 생각 어느 연구원분이 하셨나. 인센티브 넉넉하게 받으셨긴. 어서 아몬드 빼빼로 사드십시오. 사과당 파이. 사람들이 줄 서서 사길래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. 사과잼은 그저 그렇게 들었고 막 줄 서서 먹을 맛은 아니었어요. 중간에 커피 좀 마셔주고 지금 먹는 건 기본 맛인데 다음에 바닐라 크림까지 먹어보고 또 살템인지 아닌지 판단하리. 근데 좀 지저분하게 먹어지네. <laughs> 너무 피곤해서 알포트 초콜릿 과자 2개만 씹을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뿅!